안녕하세요, 요기요양 여러분. 오늘은 가족요양 구십 분 수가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십 분 수가가 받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. 일반적으로 가족요양이라고 하면 하루에 육십 분씩 한 달에 이십 일을 보통 이제 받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그걸 초과해서 하루에 구십 분, 한 달에 최대 삼십일 일까지 이용할 수 있는 경우인데, 그렇게 되면 내 가족에게 가족요양을 시행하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급여 자체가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없는 내용을 하라는 건 아니고 있는 경우에는 최대한 챙기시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립니다. 어떻게 하면은 구십 분 수가를 받으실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면, 첫 번째로 육십오 세 이상인 요양보호사가 그 배우자에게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세요. 서로 배우자인 경우에 해당. 두 번째로는 그 수급자가 의사 소견서에 치매 상병이 있거나 최근 이 년 이내에 치매 진료 내역이 있으면서 폭력 성향, 피해망상, 부적절한 성적 행동과 같은 문제 행동 중에 하나 정도 보이는 경우가 구십 분 수가를 받을 수 있어요. 폭력 성향, 피해망상, 부적절한 성적 행동이 어떻게 확인되느냐 하면, 등급 신청을 할 때 구십 분 수가를 받으셔야지 되는 건데, 등급 신청을 하면 공단에서 나와서 한번 어르신 상태를 확인합니다. 그때 물어보는 체크리스트가 있어요. 그 장기 요양 인정 조사표라고 이 용-, 용지를 가져와서 체크를 하게 되는데, 그 중에서 행동 변화 영역에 최근 한 달 이내에 그 네 가지 성향이 보이면 그 중에서 하나라도 보여지게 되면 구십 분 수가를 받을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로 사람들이 물것을 훔쳤다고 믿거나 자기를 해하려고 한다고 잘못 믿고 있는 경우, 두 번째는 화를 내며 폭언이나 폭행을 하는 등 위협적인 행동을 보인 경우, 세 번째는 물건을 망가뜨리거나 부수는 경우, 네 번째는 공공장소에서 부적절한 성적 행동을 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. 그래서 모르고서 안 챙기지 마시고 이런 행동이 있으면은 구십 분 수가를 받으시는 게 맞아요. 그러니까 없는 내용을 꾸미라는 게 아니고 있는 내용은 확실하게 다 걸러가지고 구십 분 수가를 받을 수 있으면은 놓치지 말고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가족요양, 정확히 말하면 가족인 요양보호사인데 이 가족요양 구십 분 수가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